그리스도로의 부르심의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 생각보다 우리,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많이 좀 가볍게 또 낮게 여길 때가 많, 많은 것이죠. 조금만 실수하거나 잘못하면 아유 내가 뭐 그렇지 그렇게 할 때 많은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는 여러분들은 참 귀한 분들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는 그리스도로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이죠. 예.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우리의 자신의 행복의 기준이라든지 그 만족함의 기준은 어, 좀 낮아요. 뭐 경제적인 안정이라든지 건강이라든지 자녀가 잘 되고 그런 부분들이 많이 하는데, 우리 하나님의 기준은 굉장히 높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마지막에 그리스도와 같이 될 것이고 그리스도처럼 될 것이고 그리스도와 완전 연합되어서 마지막에 남는 것은 그리스도와 그리스도 연합된 자만이 남게 되고 나머지는 다 소멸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할 일은 뭐냐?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은 다 가지치기 하는 것입니다. 최고의 개혁은 그리스도만 빼고 다 버리고 다 이렇게 제하, 제하는 것이죠. 그런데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 우리 육신의 혈기가 남았기 때문에 요것만은 안 돼, 주님, 요것만은. 네, 나중에 버릴 건데 계속 하는. 그게 뭡니까? 그게 똥이랑 배설물. 오늘 이 빌립보서 나와 있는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은 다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긴다는, 냄새나고 더러운 것. 이 배설물을 아, 주여 배설물입니다. 그래 합니까? 배설물은 버릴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의 영적인 눈이 시야가 눈이 뜨이지 못해서 썩어질 것을 너무 좋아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만 남는, 그리스도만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통일되려 한다 말씀합니다. 우리의 부르신 목적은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된다. 이 통일된 헬라어 보니까 한 목적을 향해서 수렴된다. 결국은 그리스도 쪽으로 다 간다는 것입니다. 어, 선악과를 따먹은 이 아담, 첫 번째 인간은요, 완전한 것으로 부르심을 입었지만 실패하고 그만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끝나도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못 마-, 아, 아쉽게 해서 첫 번째 아담은 실패하였지만 두 번째 아담이 오셨죠. 그 두 번째 아담은 마지막 아담이기도 하고 최종적이고 궁극적인 아담, 완전한 인간성의 원형으로 오신 분이 누구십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백 퍼센트 신이시지만 백 퍼센트 완전한 인간입니다. 그분은 우리 인간과 같이 똑같이 시험을 겪으시지만 뭐가 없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죄가 없습니다. 이거 엄청난 것입니다. 완전한 인간은 죄가 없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늘 죄를 짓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점점 점점 신앙으로 연단되고 완전한 인간성에 이르면 우리, 우리도 주님과 같이 죄가 없은 죄로 간다는 것이죠.
지금은 아직은 안 되지만 점점 점점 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표는요, 우리가 그리스도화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Humannization is Christification, 좀 긴데 여러분, 우리 인간이 된다는 것은요, 사회에서 말하는 학습과 배움을 통해서 사회화, socialization 되는 것도 부족해요. 여러분, 충분히 사회화되고 많이 배웠는데 보면 어떻게 해요? 이중장부서잖아요. 이중적으로 살잖아요. 눈만 뜨면 거짓말 하잖아. 한다 해놓고 뒤에 다 뉴스가 보면 그래요. 그게 뭡니까? 사회화되고 교육화되고 지성화된 사람들의 면면입니다. 진정한 인간이 되는 것은 뭐냐? 그리스도화 되는 것입니다. 완전한 그리스도화. 그리스도로 내 머리 발끝까지 완전 그리스도로 충만해지고 그리스도만 남고 나머지는 다 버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은 많이 합니다. 많이 하는데요, 어느 순간 보면요, 저도 그래요. 그리스도와 전혀 관계없는 생각, 행동, 말을 내뱉을 때, 오늘도 그랬어요. 오늘도, 오늘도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면서도 그리스도와 관계없는 생각, 말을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불행이 뭔지 아십니까? 집을 잃어버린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잃는 게 가장 큰 불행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잃어버린 것이 가장 큰 불행입니다. 가장 비참한 삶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실직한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 없이 사는 것입니다. 가장 큰 상실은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가장 큰 망각은 그리스도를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가장 큰 충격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가장 큰 아픔은 어느 순간 내 안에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떨어지는 것입니다. 가장 큰 병은 내 안에 그리스도의 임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멀쩡하게 아무 느낌 없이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병입니다. 가장 큰 교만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없어도 그냥 정상적인 삶을 멀쩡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그리스도가 없는 것을, 내 안에 그리스도가 없이 사는 것을 안타까워하고 슬퍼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안타까운 일은 그리스도 없이 그리스도를 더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 좀 더 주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그리스도를 더 의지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충격입니다. 가장 큰 죄는 내가 그리스도께 더 잠기지 않는 것이 우리의 죄입니다. 여러분, 자주 반복하지만요, 그리스도는 우리의 미래이고 운명이고 마지막이고 영원이고 영생인 것입니다.
저는 지나온 날 삶을 돌아보면 그리스도 없이 살 때가 참 많았습니다. 모태신앙으로, 모태신앙으로 자랐지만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고 그리스도 없이 율법적으로 살다 보니까 잠시 눈물 흘리고 기분이 나아지고 은혜 받은 것 같은데도 곧 또 옛생활로 돌아가 버리고, 왜 이럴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배웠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셔서 말씀으로 임재함을 깨닫는 순간 그 한 분이 왔는데 많은 인생에 꼬였던 문제들이 한 방에 한 줄에 해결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는 한 분이시지만 그 한 분 때문에 그 한 분이 내 안에 오셔서 역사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꼬인 모든 수천만 가지 문제가 단번에 해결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이 전부예요. 그분은 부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수단이 아니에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의 모든 것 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나칠 정도로 지금보다 더 천배만 배 강조해야 될 게, 아, 내가 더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을 붙잡아야 되겠구나. 그분이 정말 나를 지배하시면 좋겠다. 그런 간절한 영적인 갈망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너는 그리스도의 색깔로 물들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더 그리스도로 분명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말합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를 온전히 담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모범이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오십 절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가 뭡니까? 있는 그대로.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은 똑같아요. 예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니까 여러분의 말, 여러분의 생각, 행동이 어떻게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그대로 비춰주는 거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간극이 참 커요. 어떻게 이 간극을 줄여서 내 안에서 온전히 그리스도만 드러날 수 있도록, 그리스도와 일치되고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듯이, 따라합시다. 나는 그리스도와 하나다. 꼭 간직하셔야 돼요. 주님, 내가 주님과 하나 되길 원합니다. 내 안에서 그리스도만 나오게 하시고 나는 죽어버리고 나는 소멸되고 나는 없어지고 그리스도의 인격이 나오게 도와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달라요. 취미도 다르고요. 저는 오른손잡이인데 우리 김선자 목사님은 왼손잡이에요. 다 달라요. 키도 달라요. 그죠? 다 달라요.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로 하나로 부르심을 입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과 저희 공통점은 뭡니까? 그리스도. 내 안에 주님이 계신다. 공통의 인격, 공통의 정체성, 공통의 인간성을 가진 존재로 부르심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자료를 보니까 한국의 중산층이 생각하는 내가 이 정도면 대한민국의 중산층이라는 기준이 있다고 합니다. 그 뭐냐? 부채가 없는 아파트 삼십 평 이상을 소유하고 어, 월급여 오백만 원 이상, 이천 씨씨급의 중형차를 보유하고 통장 잔고에 일억 원 이상은 있어야 되고 해외여행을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가야 된다. 집에 가야겠다. 프랑스 사람들은 한 개 이상의 외국어를 자유롭게 구사하고 직접 즐기는 스포츠가 하나 이상 있어야 되고 다룰 수 있는 악기, 악기가 하나 있어야 되고 한 가지가 있어야 되고 남들과 다른 맛을 내는 요리 실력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대마다 국가마다 중산층 평균 기준이 다르, 다르죠. 자, 교인들은, 우리 남성교회 교인들은 어떤 게 교인의 기준일까요? 주일 성수, 온전한 십일조, 가정예배, 일 인 일 봉사 사역, 그죠? 쌍거리 전도, 중보기도, 새벽기도, 이 정도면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느냐 보는 거예요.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스도. 여러분, 그리스도 없이 봉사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 없이 전도할 수 있다고요. 그리스도 없이 찬양대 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 없이 목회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설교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 없이. 나중에 주님 말씀하세요. 너 나와 아무 상관없이 일했구나. 꺼져. 끝나는 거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이름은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마지막 때에 구원받는 구원의 그 의미가 신성화, 그리스도화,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최종적인 목적이고 나가야 할 방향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본성 가지고는 안 돼요. 우리 본성은 여러분, 죄 짓는 게 실수로, 실수라고, 실수가 아니고요. 죄 짓는 것은 우리의 본색, 본성이에요. 본색이에요. 아이고, 제가 실수했습니다. 그건 네 본색이라니까. 인간성 가지고는 못해요. 우리 안에 그리스도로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받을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우리의 완전한 인간형의 표준이고 참 인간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 인간의 표준이고 기준이고 모델이고 목표이고 목적이고 전부이고 우리의 삶이고 선생님이고 상담자입니다. 그리스도가 계시기에 우리는 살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개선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기대하지 마세요. 계속 나빠질 것입니다. 세상은 없어집니다. 결국은 세상은 그리스도와 적대적이고 반대되는 방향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세상은 희망이 없었습니다.
저도 그리스도를 발견하기 전에는 아무 희망이 없었어요. 하지만 주님이 내 안에 오시고 난 이후에는 저는 새로운 인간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좀 덜 되었지만 지금도 새로운 인간으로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본문 이 빌립보서의 바울도 어느 순간 바울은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날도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려고 다 다메섹에 공문서를 받아가는데 어느 순간 팍 밝은 빛이 비치면서 꼬꾸라졌어요. 팍 이러고 있는데, 사울아 사울아 뭐하고 있느냐? 누구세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저는 당신을 모르는데요. 나는 너를 벌써 알고 있었고 앞으로 너를 이방인의 그릇으로 쓰기 위해서 내가 부, 너를 주시하고 있었다. 그러면서 마음의 회개함을 갖고 이제 그때부터는 바뀌었지 않습니까? 이름도 사울에서 바울로 바뀌고 그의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 사도행전 구 장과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 이십육 장에 세 번에 걸쳐서 어떻게 해요? 다 지금 공회에도 가고 해서 자기의 변화받은 회심의 간증을 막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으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자꾸 말하고 싶어요. 내가 만난 예수님 믿으세요, 믿으세요. 그렇죠? 오늘 빌립보 삼 장의 말씀에도 그는 고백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사도 바울은 가말리엘의 문화의 최고의 학부에서 공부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리스도를 만나고 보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최고의 지식이다. 여기에 다 들어와 있다. 골로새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따라합시다, 감추어져 있다. 하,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말씀 속에서 그리스도를 만나면요, 여러분 안에 보화가 탁 들어와요. 잘 보아요. 보화가 탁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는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에 이르는 흠없는 자라. 얼마든지 자랑할 것이 있는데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보니까 이 모든 것이 쓸데없다. 사실 이것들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그의 존재를 형성하고 있었어요. 적어도 나는 이 정도 중산층이 되고 이만큼 배웠고 가졌고를 자랑할 수 있을 만큼 그를 다 대표하는 말들이었지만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온 순간 이걸 다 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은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잘못 착각하면 내가 지금 있는 이 모습에 조금 더 플러스 알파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바뀐다고 착각할 수가 있는데 아닙니다. 플러스 알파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으면요, 그 모든 것, 지금 있는 것을 다 어떻게 쓰레기처럼 처분하고 예수 한 분만 가지는 것이 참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걸 제가 스스로 생각해 보니까 나도 온전히 아주 그리스도와 안 돼 있구나. 왜? 내 속에 난 그래도 목사인데, 그래도 목사인데, 그래도 그래도 한 남편의 아버지인데, 그래도 나는 신학을 공부했고 내가 사회과학자, 사회과학 공부를 했는데, 내가 박사를 공부를 하는데 아직 버리지 못한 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누구인가를 설명하고 대변하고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온전히 그리스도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누구냐? 나는 그리스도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다. 이걸로 충분하다. 이렇게 말해야 되지. 그래도 나는 뭐 가진 게 있어. 뭐 이렇게 있어. 그죠? 이중장부 쓰면 안 돼요. 이중 플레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게는 그리스도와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만 빼고 다 버리셔야 돼요. 목사님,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더 그리스도를 강조하지 않아서 문제예요. 실제 그렇습니다. 금방 떨어져요. 믿음이 금방 떨어져요. 참 희한하죠. 은혜 많이 받았는데 난 충분히 생각했는데 조금만 시험 들면 금방 싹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천배만 배 그리스도를 더 강조하고 붙잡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내뱉듯이 계속. 여러분, 우리는 더 깊이 그리스도께 뿌리내지 못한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문제는 그리스도를 더 선명하게 붙잡지 못하는 것이 우리가 그 문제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주님을 만나고 나서 그의 정체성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내 자아는 십자가에 못 박고 나는 이제 온전히 그리스도의 삶을 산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완성도 그리스도요, 사실 우리의 시작도 그리스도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인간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육체적으로는 부모님으로 통해서 나, 나왔지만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정하셨다, 준비하셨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 절 보니까 우리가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이 다 기록이 되어버렸다.
여러분은요, 시작과 끝이 그리스도로 다 벌써 완벽하게 기획되고 완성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요, 높은 차원의 부르심을 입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대로 막 살면 안 돼요. 특별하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모든 것을 해로 여겼다. 이 여겼다는 말, 헤아오마이란 헬라는요, 인식하다, 생각하다, 사고하다 뜻입니다. 마음에 그리스도를 모신 사람은요, 생각이 달라져야 돼요. 생각의 훈련을 해야 돼요. 사람 생각 전쟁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빼앗는 광고, 유튜브, 책, 또 우리 여자분들은 만나면 졸졸졸졸졸 생각이 다 빠져나가. 여러분 생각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고로 말할 시간에 성경을 읽으세요. 말씀을 들으면서. 모든 것을 배설물 여겼다, 생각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은 엄밀히 말하면 감정이라기보다도 사고 능력입니다. 생각하는 그리스도인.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자기의 생각을 빼앗기지 않고 그리스도로 충만하기 위해서 무더기도 애를 썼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 위해서 고린도서 이 장 구 절 말씀 보니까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했다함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한 번도 생각하지 못한 기막힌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는 길에 계속 예비해 놓으신다. 그리스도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이런 축복이 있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십육 편 십일 절 말씀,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가는 길마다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놀랍고 새로운 것들이 내 앞에 펼쳐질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준비되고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그리스도와 함께 같이 될 것이고 그분의 높은 차원에서 영원한 존재, 영광스러운 존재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행동을 바꾸기 전에 생각, 우리의 생각을 영적인 생각을 하십시오. 그리스도로 날마다 발, 발끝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생각할 수 있도록 묵상하고 암송하시고 공부하시고 합습, 학습하시고 그리스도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 노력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삼십일 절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והנה טוב מאוד. 보시기에 매우 좋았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따라합시다. 잘생겼다.
외모가 좋다는 말이면 원래 잘생겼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멋지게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존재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잘생겼다, 잘 창조하신 겁니다. 이 모습 이대로, 이 영성 그대로 끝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계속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생각을 연습하시고 모든 것을 배설물로, 그리스도 외에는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들은 배설물로 여기고 인식하고 생각하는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 온전히 그리스도화되어 가시고 그리스도 충만한 영성 되셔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우리 모든 남성 식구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